원래 나 당일용으로 들고 다니는 노란색 가방 클라트 부전이잖아.
어. 어.
아, 근데 또 베란다에 놔뒀더니 고무 밴드가 다 삭아가지고 다 늘어났더라고. 그래서 클라트 부전 AS한테 전화를 했지.
뭐래.
자기네들 전산에는 내가 구매한 내역이 없대. 뭐야, 어디서 구매했길래? 그래서 찾아봤는데. 직구야? 아니. 중고? 그 애니기어에서 구매했더라고. 애니기어 연락해야지. 그래서 아 이거 그래서 다시 전화해서 내가 이거 네이버페이로 구매해서 구매 내역이 있다. 이거 보내주면 안 되냐 했더니 안 된다. 애니기어 쪽에서 자기네한테 확인해줘야 돼. 그래서 애니기어로 연락을 했지. 그랬더니 저 뭐야, 가방 아예 보내. 아, 거기 자기네들이 크레트로 보내겠다고. 네, 동일하게 뭐야, 내 것도 가방 다 되잖아, 큰 거. 사이로. 계속 사버렸어. 야, 그 많이 받아야겠네. 그래서 내가 그거를 그럼 또 이 오케이몰 샀더라고. 근데 오케이몰이 3년 지나면 AS 안 되잖아. 그래서 똑같이 지났지. 이 오케이몰 샀다. 오케이몰 또 확인해야겠네. 어, 그래갖고 오케이몰 또 연락했지. 이거 확인한다 했다고. 주문 내역에 가면 주문 그게 내역 있대. 나보고 알아서 뭐 보내. 그래서 아니, 나 보낸다 안 된다 했다.
아니, 땀 봐라. 야, 이거 전혀, 전혀 기능성 아닌 거 아니야? 모자, 야, 머리에서 땀 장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잘못 샀다. <laughs> 야, 잘못 샀다. 버려라. 제대로 잘못 샀는데, 이거? 아니, 땀 범벅인데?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옷?
아, 옷 갈아입고 바꿔.
역시.
아, 근데 형님 별로 안 힘든데? 형님 나 별로 안 힘들죠?
이건 껌이잖아, 여기는. 태기산은 뭐.
아니야, 살쪘을 때는 이것도 막 숨차고 그러다고.
그래, 너 살 많이 빠졌어, 지금.
이게
배 들어간 거 봐.
그러니까 운동이 중요했어.
근데 식단도, 네가 만약에 여기서 식단까지 했잖아? 더 빠졌지.
일단 안 해도 돼요.
식단 <laughs> 해야지. 야, 식단이 제일 중요하대더라.
눈사람. 아, 그렇긴 한데 내가 뭐 살 빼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아이, 뭐 이 정도면 뭐,
여기가 정상이잖아.
에, 저 군부대. 형, 이 정도면 한 10kg 가겠는데요?
너 혼자 가. <laughs> 너 혼자 가. 이거 메고 10km 싫어.
아, 내가 그것도 같이 살까니?
얼만데, 그거.
한 3, 4천 하겠지 뭐. 비싸야 5천원.
그래. 내가 한 번에 입금해줄게.
아이, 됐어. 내가 선물로 줄게. 진짜 핸드폰 좀 제발 바꿨으면 하는 바람에.
핸드폰도 선물로 줘라.
지금, 형이 지금 쓰는 게 아이폰 미니 12 아니야?
<laughs> 맞아.
지금 최신폰이 16인데
근데 나는 바뀔 필요성은 내가 느껴야 바꾸거든?
지금 4년 썼잖아.
전혀 넘게 쓴 것 같아.
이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여친이 없으니까 사진 찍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 솔직히 그 카메라 사진 찍으면 사진 겁나, 겁나 구리게 나오잖아.
팩폭 엄청나네, 오늘. <laughs> 어? 팩폭 엄청해.
아니 진짜 그 사진을 찍으면 카메라 화질이 좀 구리지 않아?
아주 비수가 되어 날아오는데, 그냥. <laughs> 진짜 사람 많이 없을 것 같다.
이미 많이 왔다 갔어. 그리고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사람들이 이제 다른 데로 놀러 간다고.
오늘 같은 날
오히려 존나 추울 때 사람들이 온다니까? 좀 변태스럽게.
추울 때 겨울을 느끼는 거지, 제대로.
<clears throat> 예, 지금 집에 형님 그 영하 30도에서 견딜 수 있는 그 우모복이 하나 있거든.
우리
가시죠. 다 왔습니다.
제품, 등산 제품 애호가 수집광 강호 선생. 과연 언제 강호마트가 열릴 것인가?
아, 탐내지 마세요.
부지런히 살을 찌워야지.
아, 근데 애기 나면 <laughs> 살찔 것 같아.
야, 애기라면 너는 백패킹이고 뭐고 다 접어야 돼. 나에게로 넘어오게 돼 있어.
아, 얘를, 이게 뭐야. 얘를 업고 오면 되잖아.
그때까지 시간이 어마무시하다. 자, 여기서 이제 태기산 좌측으로.
어? 또 스틱 하나 버리고 갔네?
그러네. 스틱을 저기 꽂아놓고 갔대.
진짜.
고고고.
야, 진짜 한가롭다. 너무 한가로워. 그죠?
그래, 눈은 있네.
아, 맞아. 눈 있다니까.
이쪽은 눈 있네.
그렇게. 무슨 걱정 인형 같아. 옛날에 그, 어디야.
<laughs>
그 무슨 생명보험 있었네, 거기. 그 걱정 인형 만들어 파는데.
메리츠.
<laughs> 그래, 먹지, 지금. 걱정 인형 하나 사줘야겠어.
눈이 좀 아쉽다, 근데 여기 눈이 이렇게 확 쌓였으면 예뻤을 텐데. 여기, 해, 삽질.
얼었어.
삽질 해봐, 빨리.
얼었어.
부지런히 삽질 하라고. 평탄화를 하라고.
아, 안 할래.
<laughs> 금방 포기. 그래, 거기라도 해. 잘한다.
아니야. 형님, 군대에 다시 온 소감이 어때요? 그 군대에 삽질하는 경험 어때요?
군대는 가고 싶지가 않아.
아니, 그 군대에서 지금 삽질할 때나 지금 삽질할 때나 느낌이 어때?
군대에서는 허리도 못 펴고.
아, 군대에서 삽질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laughs> 군대에서 삽질 겁나 많이 한 사람. 역시 다른 애 달라. 이 삽을 다루는 자세가 달라. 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자, 우리의 새로운 보금자리. 이름이 뭐라 했죠? 로치 쉘터입니다.
자, 로치셰터 처음 피칭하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집에서 한번 해봤어요.
그래도 밖에서는 처음일 거 아니야.
네. 블랙야크 콜라보 헬링하우스. 폴대 오시 폴대. 야.
이야. 실사용 3회 위험.
아니, 깔끔도 깔끔이지만 폴대가 미쳤어.
아주 깔끔, 깨끔. 예술적인 폴대. 오케이.
마무리하는 강호의 모습. 어우, 베이스 캠프 201 Camp and Hike.
근데 이게 아까 호불호가 많더라.
이게 바로 lodge shelter.
베이스 캠프 이거
저건 뭐야, 박스야? 뭐 팬티 모양으로 돼 있네. 한 반쯤 왔나? 웃기고 있네. 앞으로 1km 남은 것 같다, 야, 씨. 기가 막히네. 저건 좀 다르네, 바퀴가.
저거 그거잖아, 저 스키장에 있는 거.
Snowmobile 같은 건가?
어. 아, 이게 형이, 이게 잘 되네. 좌우 롤링이.
자꾸 여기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정상 왔다, 정상.
여보! 오! <laughs> 오, 나이스. 완벽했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야, 완벽했어.
빛깔 난다, 야.
오. 됐어, 됐어.
나와라. 우와! 우와! 강호, 준비됐습니까? 출발! <laughs> 낙차!
우와! 우와! 와우! Perfect! Perfect! 야, perfect, perfect.